어두운 주방에 선 한 남자. 그가 온 정성을 들여 만들고 있는 것은 바로 육수. 그리고 그 육수가 향한 것은 바로 쌀국수.
다른 매장과 확연하게 다른 차별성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의기투합해서 쌀국수 브랜드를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정성을 들여 끓이는 진한 육수와 조화로운 재료들이 듬뿍 담긴 베트남 쌀국수.
퓨전적인 메뉴들을 첨가했어요. 깔끔한 장소에서 쌀국수를 즐길 수 있게 인테리어를 차별성을 두었습니다.
아, 여기 오면 양지쌀국수 무조건 먹어요.
고기, 면, 국물이 한 박자가 아주 완벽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어디 쌀국수뿐이더냐. 화끈한 화력까지 더한 다채로운 베트남 음식의 향연.
여기는 메뉴 하나하나가 좀 다 특별한 것 같고요. 올 때마다 다 맛있고 새로워요.
한 번 오신 손님이 다시 찾아오고 싶은 곳, 소중한 사람과 함께 오고 싶은 곳, 그런 식당을 만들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의 한 음식점. 매장을 가득 채운 손님들과 대기줄까지 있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 모습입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찾는 메뉴는 바로 바로 베트남식 쌀국수입니다.
여기 쌀국수 좋아해서 일부러 찾아와요.
수많은 사람들이 일부러 찾아온다는 쌀국수 맛집. 탱글하게 데친 쌀국수 면에 고기 올리고 뜨끈한 육수까지 더하니 보기만 해도 벌써 군침이 돕니다.
감칠맛이 장난이 아니에요. 국물에서 정성이 느껴집니다.
여기 국물이 깊고 진해요. 여기 진하면서 풍미가 장난이 아니에요.
손님들 입을 모아 칭찬하는 국물 맛. 과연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지 궁금합니다. 육수를 만들기 시작하자 커다란 솥에 무언가를 붓는 우리의 꾼. 알고 보니 이곳의 비법 육수는 자체 개발한 레시피로 공장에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저희 직영 공장은 저희 물건 외에는 아무것도 만들지 않습니다. 오직 저희 육수만을 위한 공장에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게다가 각종 향신료를 더해 더욱 깊은 맛과 향을 낸다는데요. 게다 갑자기 향신료를 볶기 시작합니다.
향신료를 볶아서 넣었나 봐요.
아, 예. 향신료를 볶아 넣어야 수분기가 날아가서 향이 더 확실하게 올라오거든요. 볶는 종류는 4가지 정도 볶고요. 월계수, 그 다음에 감초는 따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6가지 향신료로 향의 밸런스를 잡았습니다.
신선한 닭뼈, 양지고기, 각종 향신료까지 이렇게 재료들을 모아 육수에 투입할 준비를 하죠.
깨끗이 씻은 닭뼈랑 양지를 푸짐하게 넣어주고요. 향신료랑 야채가 들은 육수망을 넣어줍니다. 1시간 정도 끓이고 나면 바로 손님한테 팔 수 있습니다.
약 1시간 정도 끓여 양지 고기가 떠오르면 입안에서 진한 감칠맛과 풍미가 느껴지는 쌀국수 육수가 완성됩니다.
국물이 깊고 맛있네요. 다른 곳이랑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고기, 면, 국물이 한 박자가 아주 완벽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여러 군데 육수 맛도 보고 한국에서 파는 육수 맛도 많이 공부를 했죠. 처음에 저희가 이 육수를 완성했을 때 정말 맛있다고 느꼈던 그 순간 육수 맛이 변하지 않으려고 엄청 노력하고 있습니다.
긴 노력 덕분일까 주방은 쌀국수 주문으로 쉴 틈이 없고 홀서빙도 아주 분주하죠.
여기 쌀국수 먹으면 다른 데는 못 먹겠어요.
반쎄오 나왔어요.
그 와중에 낯선 생김새의 음식이 눈에 띄는데요. 먹는 방법도 아주 특이한 음식의 정체는 뭘까요?
아니, 이게 뭐예요?
아, 이게 반쎄오인데요. 여기 반쎄오가 진짜 맛있어요.
또 다른 베트남 음식 반쎄오. 쌀국수만큼 잘 나간다고요?
반쎄오의 쎄오의 뜻은 지글지글 굽는다는 뜻이에요. 베트남식 부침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글지글 굽는 반쎄오. 노릇노릇한 비주얼이 아주 먹음직스럽습니다. 그런데 반죽 색깔이 조금 특이하죠?
아니, 이게 반죽이 색깔이 노랗네요.
쌀가루에 강황과 코코넛 가루가 들어가요. 그래서 노란색이 나오는 거예요.
잘 달군 팬에 반죽을 얇게 두르듯이 올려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현지보다 더 바삭하게 만들려고 하는 편이에요. 한국인이 바삭한 식감을 좋아하거든요.
바삭하게 부쳐낸 얇은 피에 신선한 속재료들을 화끈하게 볶아 푸짐하게 올려주고요. 먹기 좋게 썰어 갖가지 재료까지 더해주면은
반쎄오 나왔어요.
반쎄오 완성입니다.
바삭한 게 식감이 정말 좋아요.
일단 반쎄오가 엄청 바삭하고요. 육즙 좀 터지면서 조화가 완벽한 것 같아요.
손님들 줄어들 기미 없이 다양한 베트남 요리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손님들도 음식에 집중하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최근 매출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하하, 어마어마합니다.
감사하게도 손님들이 많이 찾아주셔서 이 매출이 나오는 것 같아요. 열심히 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높은 매출을 올리는 맛집으로 이끌고 있지만 처음부터 장사가 순조롭지는 않았습니다.
한식 요리주점을 운영 중이었어요. 근데 코로나가 터졌죠. 아, 이 위기를 타파하기 위해서 오히려 도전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고, 결국 위기가 기회가 된 것 같아요. 그런 시련이 있었기 때문에 잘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들었던 시기를 오히려 기회이자 성공의 발판으로 삼았다는 우리의 꾼. 그런 꾼을 믿고 매장을 열었다는 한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최근 매장 상황이 어떤지 들여다보는데요.
본점보다 높은 매출.
너무 만족스럽죠. <laughs> 이걸 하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가맹점이 이렇게 잘 되는 게 저희 목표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일단 손님들의 반응이 좋았고 맛이랑 분위기랑 아, 이거다 싶더라고요. 제가 겁이 좀 났었는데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는 걸 확인을 하고 이걸 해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계속해서 메뉴 연구를 거듭하는 우리의 꾼입니다.
베트남도 자주 갔었어요. 정말 잠만 자고 먹기만 했어요. 배가 터져서 <laughs> 죽는 줄 알았어요. 쌀국수는 특이한 게 매일 먹어도 질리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순한 맛을 거의 매일 점심 먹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요?
네, 가게에 오면 육수 맛 테스트도 할 겸 식사로 항상 순한 맛을 먹고 있습니다.
뜨끈하고 깊은 맛의 쌀국수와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퓨전 베트남 요리들, 맛으로 소통하며 꿈을 키워가는 꾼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좋아!
손님들의 말에 귀를 기울인 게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대접받는 기분을 느낄 수 있도록 정직하게 노력하겠습니다.
I'm getting used to sleeping. Some nights I really.